날마다 기막힌 새벽 김동호 목사가 가정보다 교회라는 강박관념에 시달리던 목회 현장에서 처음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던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내용을 상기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동호 목사는 십육 일 날기새 방송에서 내가 처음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 처음 목사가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실제로 했었다. 하나님, 저 교회 맡겨주셨는데 저 교회 충성하겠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희생하는 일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아들 셋 잘 길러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들 셋만 잘 키워도 하나님 오십 퍼센트 남는 겁니다. 두 사람이 결혼해서, 예수 믿는 두 사람이 결혼해서 아들 셋 하면 오십 퍼센트 남지 않았습니까? 제 양심에 제가 그렇다고 교회를 등한히 하고 교회를 가정보다 못하게 생각하고 그랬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데 가정을 돌보지 않는 일, 그게 꼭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우리 때는 그런 것들에 대한 강박관념이 강했고 가정을 돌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충성스러운 일꾼이 아닌 것처럼, 삯꾼인 것처럼 그런 게 있어서 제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동의를 구한 적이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자녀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갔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과 한나의 아들 사무엘의 이야기를 비교하는 형식을 취했는데요. 먼저 엘리에 대해서 김 목사는 성경에서 엘리에 대해 알려진 기록이 별로 없다. 주석도 찾아봤는데 엘리에 대해서 아는 거는 하나밖에 없다. 아들을 잘 키우지 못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면서 민족의 제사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일은 했으면서도 자기 아들들은 건사하지 못하고 망나니 노릇을 하고 하나님의 제물을 도둑질하고 또 성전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자를 건드리고 범죄하고 이런 망나니 같은 아들 되게 한 거, 그거 하나다. 근데 그거 하나로 충분하지 않은가 라고 말했습니다. 부모의 삶이 최종적으로는 자식의 삶을 통해 평가를 받는다는 설명도 보탰는데요. 이어서 김 목사는 엘리 제사장과 비교할 수 없는 그냥 한 여인, 그 당시 문화로 얘기하면 여자는 사람 취급받지 못해서 숫자로도 못 넣고 그러던 여자인 한나는 사무엘의 어머니가 되어서 영광을 받고 지금까지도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본받고 싶다, 저렇게 되고 싶다 하는 사람이 되었고, 엘리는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어떻게 자식들이 저렇게 되었지 하는 얘기를 듣는 사람이 되지 않았는가 라며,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녀들을 한나의 아들 사무엘처럼 키우고 있는가 라고 물었는데요.
그러면서 돈 벌어다가 아이들을 학원 보내고 학교 보내고 하는 것으로 부모의 책임을 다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그냥 생각 없이 살다 보면 여러분 예외가 없다. 우리의 자식들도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처럼 그런 아들이 되고 나중에 가르치려고 해도 가르칠 수 없는 그런 아이가 될 수밖에 없다. 엘리 제사장 자녀들에게 하신 무서운 말씀이 있다. 하나님이 죽이시기로 작정하였음이더라. 하나님이 가능한 한 심판을 미루시고 구원하려고 하시는 분이신데 어느 순간에는 고무줄이 끊어지듯이 고무줄이 늘어났다가 다시 회복이 되는데 다시 회복이 안 되고 끊어지는 게 있다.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다. 근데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고무줄이 끊어졌다. 돌이킬 수가 없다. 말을 듣지 않으니까 심판이 임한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어른들이 살던 때보다 더 각박하고 위험한 현실 속에 던져져 있어서 불쌍하다는 심경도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어른들이 라떼는 이라며 종종 하는 말에 대해서는 몰라서 하는 소리라고 반박했습니다. 김 목사는 우리는 가끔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 아버지는 전쟁통에 태어나서 먹을 거 없었어. 너희들 지금 얼마나 행복한 줄 아니? 맞다. 물질적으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하다. 부족한 게 없다. 여러분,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여러분, 요즘 우리 아이들이 제가 자라날 때보다 더 살기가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다. 경쟁 더 치열해졌다. 그것 때문에 아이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얼마나 큰지 모른다. 그것 때문에 무너지고 쓰러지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가. 난 아이들 보면 불쌍하다. 또 세상의 유혹이 얼마나 많은가. 타락하기 쉽고 넘어지기 쉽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 때보다 도리어 경제적으로는 나아졌지만 정말 아이들의 삶을 보면 훨씬 더 각박하고 위험하고 그런 세상, 마치 우리 아이들을 전쟁터에 보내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다. 우리 아이들은 그런 세상에서 살아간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김 목사는 여러분, 학교 공부만 잘 시키면 되는 줄 아는가? 공부만 잘하면 되는 줄 아는가? 그렇지 않다. 우리 아이들에겐 먼저 믿음이 있어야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 그건 나중에 해도 되는 줄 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믿음의 교육, 하나님 앞에서 사무엘을 키워낸 것처럼 우리 자녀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키워내는 일을 소홀히 하고 그러다가 큰 낭패를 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다고 전했는데요. 끝으로 아이들에게 있어서 믿음의 교육은 마치 코로나 백신과도 같은 것이라고 강조하며 더 늦기 전에 가정마다 믿음의 교육을 시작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김 목사는 코로나 백신을 맞듯이 아이들에게도 믿음의 백신을 맞춰야 한다. 그래야 세상의 유혹이 오든 강한 스트레스가 오든 강한 어떤 어려운 문제가 부담이 오든지 간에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내적인 힘, 영적인 힘 없이 아이를 기르는 것은 백신 맞추지 않고 코로나 있는 세상에 내보내는 것과 똑같은 거다. 여러분 자녀를 한나의 아들 사무엘과 같은 자녀로 키우기를 바란다. 고 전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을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